여러분, 초특가 할인 행사 중인 추석 특집 코스트코 2탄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주까지 무조건 꼭 사야 하는 할인 제품들을 많이 가지고 왔는데요. 실패할 수 없는 코스트코 추석 선물 세트들도 소개하고 가성비 좋은 추천 제품들 모두 보여드릴 테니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빠서 아직 추석 준비 못하셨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코스트코에 가면 추석 선물 세트부터 추석 음식까지 한 방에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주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코스트코 추석 할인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블렌더로 너무 유명한 제품이죠. 닌자 프로 블렌더 듀오입니다. 특허받은 특수 이중 블레이드로 얼음과 씨앗까지 부드럽게 갈아주는 강력한 모터가 장점인 제품이죠. 또한 자동 세척 기능이 있어 블렌더 세척도 아주 간편하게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가격은 35,000원 할인하여 144,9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판매량도 많고 후기도 좋고 가성비까지 너무 좋은 클라윈드 냉장고입니다. 소형 냉장고로 사무실이나 원룸 자취방에 사용하기 딱 좋은데요. 용량은 83리터고요. 가격은 179,900원입니다. 좁은 생활 공간을 최대한 활용하고자 하시는 분들에게 딱이겠네요. 다음 제품은 저도 입소문으로 많이 들어서 매우 익숙한 제품인데요. 바로 스테나 가열식 가습기입니다. 스테나 가열식 가습기는 스테인리스 소재로 부식이나 세균 번식 걱정 없이 아기 키우는 집에 사용하기 아주 적합한데요. 급수 용량은 3리터고요. 가격은 167,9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개드릴 제품은 로드 컴포트 쿨제 목쿠션 2개 세트입니다. 조절용 스트랩이 있어 다양한 차종 시트에 쉽게 설치가 가능하고요. 더운 날씨에 운전 많이 하시는 주변 지인분들에게 선물하기에도 부담없는 가격입니다. 6,500원 할인하여 목쿠션 2개 세트가 24,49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오버사이즈 블랭킷입니다. 양면 사용이 가능하고 부드럽고 포근한 촉감이 특징인 대형 담요입니다. 넉넉한 사이즈로 활용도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색상은 네이비와 그레이 색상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4,500원 할인하여 17,990원에 판매하고 있네요. 다음은 뷰티 제품입니다. 글로이스트의 드림글로우 뷰티 마스크팩 30매짜리 2개 구성인데요. 요즘엔 1일 1팩 하시는 분들 참 많으시죠? 이 제품은 마스크팩 한 장에 330원 꼴이라 1일 1팩 하기에 매우 부담없는 가격입니다. 60매 구성에 19,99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정관장의 홍삼정입니다. 홍삼 좋은 거는 모두들 알고 계시죠? 추석 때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선물하기 너무 좋은 제품입니다.
6년근 홍삼정 120g짜리 2개 세트인데요. 7,000원 할인하여 60,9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선물용이라 쇼핑백도 함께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음 제품도 역시 정관장 브랜드입니다. 홍삼진현으로 50ml 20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면역력 증진, 피로 개선, 기억력 개선, 항산화에도 도움이 되는 건강기능식품인데요. 5,500원 할인하여 31,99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유명한 제품이죠. 연기 잡는 안방 그릴입니다. 이 제품 역시 좋다고 너무 소문이 많이 난 제품인데요. 이중 파워팬 시스템으로 연기와 냄새를 강력하게 잡아주고 절전형 열산화 공기 순환식 전기 프라이어로 실내를 쾌적한 상태로 유지시켜주어 기름도 튀지 않고 깨끗하게 요리가 가능합니다. 저도 이 기회에 구매했는데요. 가격은 29,000원 할인하여 160,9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도르코 주방가위 2개 세트입니다. 도르코 주방가위는 고강도 칼날로 견고한 절삭력이 특징인 제품이고요. 여기에 병따개 기능과 눈금자 기능도 있어 아주 실용적인 제품입니다. 4,000원 할인하여 12,990원에 판매하고 있네요. 다음은 커클랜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입니다. 이탈리아산이고요. 샐러드 및 요리용으로 적합한 이 올리브 오일은 화학물질이 전혀 들어가지 않은 순수 오일로 저온 압착하여 블렌딩한 것이 특징입니다. 1리터에 23,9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글라스락의 밀폐용기 세트입니다. 추석 때 많은 음식을 어디에 보관하실 건가요? 이제는 오래돼서 착색된 낡은 플라스틱 보관용기는 정리하고 유리 밀폐용기를 사용하시는 게 어떠실까요? 내열 강화 유리로 되어 있어 식기세척기 사용은 물론 전기오븐이나 전자레인지 사용도 가능합니다. 10개 세트에 6,600원 할인하여 26,390원, 말도 안 되는 가격에 판매 중입니다. 다음은 쿡에버 스테인리스 스티머입니다. 제품의 모든 부분이 스테인리스로 제작되어 부식에 강하고 위생적인데요. 인덕션뿐만 아니라 모든 열원에 사용 가능하고요. 게다가 통삼중 바디로 제작되어 고른 열 전도율이 장점인 제품입니다. 가격은 12,000원 할인하여 47,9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추석 명절에 빠질 수 없는 음식이죠. CJ 도톰 동그랑땡입니다. 동그랑땡은 원래 손이 아주 많이 가는 음식이죠. 우리의 힘듦을 덜어준 CJ 도톰 동그랑땡은 국내산 야채와 새송이버섯, 국내산 돼지고기를 사용하여 만들었습니다. 1.5kg 용량에 1,900원 할인하여 11,490원에 판매하고 있네요. 다음은 한우물 궁중 잡채입니다. 이 제품은 특히 맛있다고 소문이 많이 난 제품인데요. 5팩이 들어있고 전자레인지 6분이면 완성되는 초간단 요리입니다. 휴대성이 좋아 명절뿐만 아니라 여행 갈 때 혹은 캠핑 갈 때도 챙겨 다니기도 좋겠는데요. 가격은 2,500원 할인하여 15,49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석에 절대 빠질 수 없는 송편인데요.
빚은 송편 세트는 우리 쌀로 만들어서 믿을 수 있고 깨소가 들어있는 송편입니다. 구성은 흰 송편 750g과 쑥 송편 750g, 총 1.5kg 용량이고요. 찜솥에 5분 찌거나 전자레인지 3분이면 쉽게 조리가 가능합니다. 가격은 2,500원 할인하여 13,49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요즘 매우 핫한 사옹원 민속 모듬전입니다. 동태전, 오색꼬치전, 동그랑땡, 깻잎전까지 정말 완벽한 구성의 모듬전인데요. 후라이팬 조리 또는 에어프라이어 9분이면 쉽게 완성되는 요리입니다. 맛도 모양도 좋은 민속 모듬전, 가격은 3,000원 할인하여 14,990원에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광장시장 박가네 빈대떡의 녹두 빈대떡입니다. 코스트코 정말 일냈는데요. 광장시장에만 먹을 수 있던 녹두 빈대떡을 집 근처에서 쉽게 사 먹을 수 있다니 정말 놀랐습니다. 중불에 앞뒤로 2분씩만 구워주면 완성되는 녹두 빈대떡은 1.5cm의 두툼한 두께가 특징인데요. 한 장만 먹어도 배부를 것 같습니다. 가격은 녹두전 7장 구성에 2,500원 할인하여 12,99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추석 선물 세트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동국제약의 마그마 스피드샷입니다. 액상 마그네슘 보충제인 이 제품은 빠르고 효과적인 마그네슘 보충을 원하는 분들에게 적합한 제품이고요. 지점마다 상이하지만 제품 구매 시 쇼핑백 유상 구매가 가능하니 참고 바랍니다. 20ml 샷 24병 세트 구성으로 가격은 4,000원 할인하여 31,990원입니다. 다음은 뉴트리온 루테인 지아잔틴입니다. 눈의 노화와 눈의 피로를 함께 케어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장시간 이용하는 30, 40대 지인분들에게 선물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용량은 120캡슐로 5,500원 할인하여 30,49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프로폴리스 캔디 스프레이 선물 세트입니다. 마누카 허니 캔디 135g 4개와 프로폴리스 스프레이 1개 구성이고요. 모두 호주산으로 구감염 예방에 매우 좋으니 부모님 선물하기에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3,000원 할인하여 21,990원에 판매하고 있네요. 다음은 동원 F&B 호관절 진입니다. 관절 및 연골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MSM이 함유되어 있어 골다공증 예방에 효과적인 제품이죠. 70ml 30포 구성입니다. 가격은 5,000원 할인하여 39,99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아이들을 위한 제품 정관장 홍이장군 홍이랑 쑥쑥입니다. 입맛 까다로운 우리 아이들을 위해 맛있는 어린이 홍삼을 준비해보는 것은 어떠실까요? 홍이랑 쑥쑥은 초등학교 저학년용으로 체력과 면역력을 증진시켜주는 건강기능식품입니다. 1일 1회 1포 섭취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30ml 42포 구성에 12,000원 할인하여 67,900원에 판매하고 있네요. 자, 이렇게 최신 코스트코 추천 할인 제품들 살펴보았는데요. 제가 방문한 코스트코는 송도점이고요. 지점마다 제품 품절 여부나 할인 정보가 조금씩 차이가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이 시간에도 따끈따끈한 코스트코 최신 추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